일월 이십일 토요일 상원여자중학교 체육관에서 무궁화클럽 이 취임식이 진행됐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성남시의회 김유석 의장을 비롯해 시의회 지관근 의원 등 많은 의원분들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는데요. 특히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최석진 교장 선생님이 참석해 주셔서 이 자리가 더 빛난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제사 대 무궁화클럽 회장으로서 취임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무궁화클럽이 한 단계 도약하는 중요한 시점에서 회장의 소임을 맡게 되어 크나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부터 무궁화클럽 동호인과 함께하는 꿈에 동참하겠습니다. 동호인 여러분, 사랑합니다.
권영분 신임 회장의 축사가 끝난 후 무궁화클럽을 상징하는 클럽기를 전달받았습니다.
그 장학금을 받게 됐죠? 자, 큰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저는 사실은 좀 일찍 왔는데 여기 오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어쨌든 오늘 상황클럽 이 체육관에서 어, 삼, 사 대 이취임하는데 무궁화클럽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네. 멋지십니다.
네, 오늘 무궁화클럽의 삼 대 사 대 회장 이취임식, 특히 삼 대 회장이신 김수석 회장님 수고 많으셨고요. 사 대 회장으로 취임하시는 권영분 회장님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마흔두 살 변환봉입니다. 아마 오신 내빈 중에서는 제가 제일 어린 것 같아서 요즘 유행에 따라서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무궁화클럽 가자!
와!
스포츠가 최고의 복지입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되고 건강해서 운동을 활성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스포츠가 최고의 복지라는 신념으로 대대적으로 활성화하고 지원하겠습니다. 무궁화클럽 화이팅!
다음은 참석해주신 분들과 동호 임원분들의 케이크 커팅식과 사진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그렇다면 배드민턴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분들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궁화 배드민턴 클럽의 회장님이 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회장님이 되시게 된 거예요?
예, 제가 배드민턴 친 지는 한 십오 년 됐어요. 예, 배드민턴 매력에 푹 빠지지는 못했는데 한 삼 년 전서부터, 어, 제가 아, 나이도 먹고 하다 보니까 운동을 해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해서 배드민턴을 했는데, 아, 뜻하지 않게 열심히 한 노력한 결과 작년에 금메달까지 땄어요.
아, 예. 아, 내가 힘이 너무 저진다. 왜 그럴까? 자, 올라가자.
성남시에서.
네. 이십오 점 안 돼.
그 무궁화 배드민턴 클럽은 어떤 클럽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코치님이 지금 조금 늘렸습니다.
타 클럽에 비해서 예, 역사는 짧지만서도 십육 년, 십칠 년 그 각종 성남시 대회에서 우승을 많이 했어요.
어, 우리 이 친구가 아직 몸이 덜 풀렸어. 어, 몸 풀리면 죽이면 돼. 오케이. 어. 나이스.
어, 그 정도로 우리 회원님들이 열심히 운동을 해주시고 단합이 잘 되고, 음, 무궁화 하면 화합이 우선입니다.
아까워.
그래서 타 클럽에서 굉장히 부러워하는 그런 무궁화 클럽이에요.
자, 우리 이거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그럼 배드민턴이 어떠한 운동보다도 좋다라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이게 울, 그 활동량도 많고 운동량은 아, 실내에서 하는 거지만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접할 수 있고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내에서 하는 운동은 한정이 많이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 할머니, 할아버지, 뭐 애들 뭐까지 해서 모두 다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아주 국민 건강에 아주 좋은 운동이라 생각합니다.
공원. 어.
어떻게 배드민턴에 관심을 갖게 되셨어요?
자, 차렷. 자, 정, 정, 정식으로 차렷.
아, 이건 생활체육이기 때문에 아, 생활체육을 하면서 우리들이 그 건강 체력 증진과 한가 지역 도모 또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가 모임을 하다 보니까 이런 클럽을 만들게 다 됐습니다.
자, 우리 엘리트 친구들 인사. 큰 박수 함성으로, 네, 고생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동호회에서, 음, 자, 우리 김황운이라는 우리
배드민턴을 사람들이 많이 치잖아요.
네네.
회원님하고
근데 많이 치우는 이유가 뭘까요?
아, 자기 개발도 되고 자기 운동도 되고 또 실내에서 운동하다 보니까 아, 밖에 운동하는 것보다 더 운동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많아서 아마 운동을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김형진, 네. 자, 이제 밥 드시면서 하셔도 돼. 어, 우리 여기는. 근데 이제 진짜 그래도 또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단.